여하요, 반갑습니다. 접니다. 오늘은 중국집에서 흔하게 판매하고 있는 우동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고 나면 와, 이런 식으로 메뉴 두 개가 만들어진다고 하면서 좀 흥미로울 수도 있을 겁니다. 여튼 시작을 해볼 건데 우동부터 시작을 해볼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먹는 일반적인 휴게소 우동하고는 조금 맛이 다릅니다. 우선 중국집 우동 같은 경우에는 해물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휴게소에서는 김밥을 판매하기 때문에 유부와 어묵이 매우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는 반면에 중국집에서는 짬뽕이 매우 많이 판매가 되죠. 그래서 짬뽕에는 채소와 해물이 많이 들어가니 우동에도 넣으면 절약도 되는 거겠죠. 그래서 맛에도 확연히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잡설 그만하고 우선 채소를 손질하는데 청경채가 있으신 분들은 써도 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빼셔도 됩니다. 이게 청경채하고 목이버섯은 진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재료들이라서 딱히 추천하는 재료는 아닙니다. 청경채 같은 경우에는 중식 음식을 할 때 말고는 쓸 곳이 많이 없긴 해요. 반면에 양파나 양배추, 새송이버섯, 애호박, 대파 같은 것들은 집에서 매우 많이 사용하는 채소들이죠. 원래는 당근도 필요하겠지만 딱히 저는 당근은 당근마켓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면 다른 당근은 모릅니다. 식재료에서의 당근은 매우 싫어하지만 저는 당신의 근처 당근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근. <laughs> 여튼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모든 재료들을 잘게 썰어주면 됩니다. 양배추를 썰을 때 개꿀팁인데 양배추를 손질할 경우에 옆으로 비스듬하게 손질을 해주면 채가 썰어질 겁니다. 여튼 양파도 채 썰어주고 대파도 마찬가지로 대충 썰어주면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이제 시작을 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웍에 진행을 하는 게 정신건강에 편할 겁니다. 아무래도 야채 같은 경우에는 냄비에 익혀버리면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애호박, 양파, 그리고 양배추를 기름을 두른 웍에 넣어주고 볶아주면 됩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됐다면 해물을 넣는데 이거 하나는 알아두세요. 원래는 홍합이 필요합니다. 근데 집에서 하는 거다 보니 오징어랑 이런 새우는 냉동으로 놔두고 먹어도 상관없는 제품이니까 이거 두 개만 사용하는 겁니다. 홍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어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겠죠? 넣어주고 이제 해물이 들어갔으니 고춧가루를 넣는 음식이 아니다 보니 맛술로 잡내를 한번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조금만 넣어주고 그리고 물을 넣는데 이 인분 기준으로 잡으면 일 점 오 리터 물 있잖아요. 그거 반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파와 버섯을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여기서 나는 이걸 조금 매콤하게 먹고 싶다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넣어서 매운맛을 잡아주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간을 해주면 끝나는데 필요한 건 굴소스와 치킨 스톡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치킨 스톡과 닭육수의 조합은 상상 이상으로 맛이 올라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맛집은 닭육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집에서 만들어 먹을 거니 그 정도로 사치는 필요 없겠죠. 굴소스와 치킨 스톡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간을 봐준 후에 계란을 하나 풀어서 넣어준 후 면을 삶아주면 끝나는 건데, 집에서 면을 삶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냉동이 된 중화면은 무조건 전분기가 묻어 있습니다. 그러니 완벽하게는 다 못 지우겠지만 찬물로 그냥 빡빡 씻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전분기가 웬만해서는 사라지거든요. 씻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게 면을 갖다가 제대로 안 씻어주면 떡이 집니다. 그래서 전분기를 다 날린 다음에 국물을 따로 퍼서 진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흔하게 중화면을 이용해서 음식을 하는 경우 대부분의 실패하는 이유가 면의 전분기를 다 제거하지 않고 진행을 했을 때 실패를 많이 합니다. 재료 자체의 문제보다 그 속에서 발생하는 이유들이 엄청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료는 딱히 문제가 많이 없거든요. 여튼 그리고 뜨거워진 물에 면을 넣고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삶아준다면 완벽하게 다 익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따로 그릇을 준비해서 옮겨 담아주면 이런 식으로 중국집 우동이 완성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정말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방금 채소 손질을 하고 해물 넣고 끓이고 간을 했잖아요. 맞죠? 여기서 전분물로 농도를 맞춰서 살짝 더 끓여준다면 걸쭉한 국물에 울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정말 보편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우동과 울면의 대부분의 차이는 걸쭉하냐 아니냐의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나는 걸쭉한 국물을 좋아하신다는 분들은 울면을 드시면 되고요. 깔끔한 국물을 먹고 싶다는 분들은 우동을 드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손질이 다 된 채소들 있잖아요. 그것들은 다음에 쓰거나 따로 보관을 해서 냉장고에 넣고 해물은 다시 냉동실에 보관을 해주면 다음에 쓸 때 편하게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어때요? 정말 별거 없죠? 근데 요즘 판매가 되고 있는 울면이 정말 조금 안타까운 얘기지만 많이 사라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이게 웬만한 분들은 짜장면, 볶음밥, 탕수육, 짬뽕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여튼 너무 넋두리였네요. 이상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끝!